입학생이 한 명이에요.
한때는 사천 명에 육박했던 전교생이 올해는 스물세 명으로 줄었는데요. 신입생이 한 명인 겁니다. 이 한 명 학생을 위한 입학식이 열린 겁니다.
설레고 긴장되는 학교 생활이 이제 또 시작이 됐습니다. 새 학기가 시작이 된 건데 특히 이 학교라는 작은 사회로 첫 발을 내딛는 이 초등학교 일 학년 신입생들 입학식, 저도 추억이 있는데 그 입학식이 있던 날이었습니다. 그런데 올해 초등학교 입학식 중에 이런 장면이 있었습니다. 그러니까 입학생이 한 명이에요.
맞습니다. 저 넓은 교실에 이렇게 책상 하나 놓여 있고 학생이 서 있는 모습이 너무 귀엽기도 한데요.
네. 개교 이래 처음이라고요?
맞습니다. 중앙 광주초의 이야기입니다. 한때는 사천 명에 육박했던 전교생이 올해는 스물세 명으로 줄었는데요. 신입생이 한 명인 겁니다.
네.
그런데 학교 입장에서는 이 한 명의 신입생도 너무 소중한 거예요. 왜냐하면 내년에는 신입생이 아예 없을 수도 있다라고 합니다.
아하.
그래서 정말 어, 교직원들이 열심히 성심성의껏 준비를 해서 입학식을 준비를 했고요. 이 한 명 학생을 위한 입학식이 열린 겁니다. 참석자는요, 부모님과 그리고 선생님 해서 총 여섯 명이었다고 합니다.
네. 혼자여도 괜찮아요. 저 다른 학년 형 누나들이랑 함께 놀고 싶어요 라고 얘기를 했다고 하네요. 그러니까 일 학년이 한 명인 거지 이, 삼, 사, 오, 육 학년은 있으니까 오히려 형 누나들하고 재밌게 놀겠다라고 이야기를 했다고 하네요. 참 귀엽네요. 자, 그런데 나홀로 입학식이 열린 이 학교, 어, 뭐 지금 이 저출산 때문에 이 지방 도시들은 다 비슷비슷한 고민을 안고 있는데 지금 이, 이 초등학교만의 문제가 아니었습니다. 저희가 찾아보니까 이런 학교가 전국적으로 엄청 많아요. 여기 한 명이라도 있는 곳은 다행이고 아예 신입생이 영 명인 학교가 엄청 많다면서요? 어느 정도 되는 겁니까?
맞습니다. 올해 전국 초등학교 가운데 입학생이 한 명도 없는 학교가요, 백팔십사 곳입니다.
어이쿠야.
어, 지난해와 비교하자면 스물일곱 곳이 늘었다고 하고요. 내년에는 사상 처음으로 이백 곳을 아마 넘길 것이다라고 전망이 되고 있습니다. 그런데 신, 입학생이 이제 영 명이라고 하더라도 이렇게 학교가 유지될 수 있으면 다행인데 폐교하는 초중고교도 마흔아홉 곳이나 오늘, 올해 집계가 됐습니다.
네.
지난해보다 서른세 곳이 늘은 상황이고요. 말씀해 주신 것처럼 이 저출산이라든지 학령 인구가 꾸준하게 감소를 하다 보니까 이렇게 좀 도심지가 아닌 비수도권 지역에서는 학생들이 없거나 아니면 계속해서 감소해서 결국에는 폐교하는 상황이 많이 발생하고 있습니다.
음. 네.